아, 지난주에는 영조 임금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영조의 아들인 사도세자의 일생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조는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팔십삼 세까지 그 장수를 한 어, 임금이고, 또 재위 기간이 자그마치 오십이 년이나 됩니다. 그 오십이 년 동안에 이십오 년간은 영조 자신이 친정을 한 시기고, 나머지 십삼 년은 사도세자로 하여금 대리청정을 시켰어요. 그리고 사도세자가 죽은 뒤 또 십삼 년 동안을 영조가 친정을 하다가 그 다음에 죽기 몇 달 전에 정조 세손한테 대리청정을 맡겼죠. 영조의 치적의 대부분은 대리청정을 하기 전인 이십오 년간의 치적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세자한테 그 대리청정을 시켰지만은 군사에 관한 것, 또 형벌에 관한 것, 인사에 관한 것은 영조의 재가를 얻어서 정사를 다스렸어요. 사도세자의 대리청정으로서의 세자의 역할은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 대통령제하에서 국무총리의 역할과 같은 그런 기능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대리청정을 시켜놓고 영조가 그 사도세자가 결정한 것을 수시로 뒤집어 버립니다. 그러니 그 어, 대리청정을 한 사도세자의 권위가 그 말이 아니지. 한두 번이 아니고 어, 대신들 앞에서 어, 그 심하게 꾸짖고, 그러니까 어, 이 사도세자가 영조가 무서워서 어, 영조 앞에 가서는 말문이 막혀가지고 주룹 들어가지고 하도 욱박지르고 그러니까 기절을 어, 하기도 했다고 그래요. 부왕 앞에만 가면은 뭐 알도 다 정신이 몽롱해가지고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강박관념 때문에 말이에요. 그 영조는 그러니까 이제 첫째 왕비가 정성왕후예요. 정성왕후도 왕비로서는 조선조에서 제일 오래 왕비 노릇을 했어요. 근데 후사가 없었고, 또 영조와 그 정성왕후 사이에는 예, 후손도 없었지만 그렇게 정이 도탑지를 못했었다고 그래요. 예, 첫 번째 후궁인 정빈이 씨가 효장 세자를 낳는데 예, 한 열 살 정도 돼서 죽어버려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영빈이 씨가 사도세자를 어, 낳은 거죠. 그 이제 사도세자는 후궁의 소생이기 때문에 낳자마자 정비인 정성왕후, 정비인 정성왕후의 양자로 입적을 했어요. 실제 영빈이 씨는 생모이기는 하지만은 사도세자는 정성왕후의 아들로서, 법적으로서는 정성왕후의 아들로서 지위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성왕후가 생존해 있을 때만 하더라도 사도세자는 정성왕후의 보호 속에서 그렇게 큰 시련은 겪지 않았던 것으로 봐요. 사도세자가 대리청정을 시작한 나이가 열다섯 살이에요. 열다섯 살. 그리고 이제 대리청정을 하기 일 년 전에, 그러니까 열네 살 때지. 열네 살 때에 그 혜경궁 홍씨라고 그, 어, 세자비를 맞아들이죠. 세자비를. 그 혜경궁 홍씨가 사도세자보다 한 두 살 정도 위였었던 것 같아요. 예, 영조가 즉위해서 이십오 년간 여러 가지 예, 치적을 많이 남겼지만은, 뭐 이, 에, 서른두 살인가 그 즉위를 해가지고 이십오 년이니까 뭐 한, 어, 오십칠 세 정도, 이 정도 됐겠죠. 그때, 어, 세손을 보게 돼요. 사도세자가 아들을 낳았어요. 바로 정조죠. 세손을 낳았는데 그때 영조가 좀 몸이 불편했었다고 그래요. 역대 왕들이 뭐 환갑을 거의 못 넘겼잖아요. 영조도 뭐 오십칠 세 뭐 이 정도 되니까 앞으로 얼마나 살지 자기로서도 어, 과신할 수가 없고, 그래서 세자가 임금 수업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앞으로 정치를 좀 잘 하기 위해서 약간 경험을 쌓는다는 그런 측면에서 대리청정을 시켰던 것 같아요. 처음에 대리청정은 참 순수하고 그야말로 임금의 그 자질과 덕망을 쌓는데 역점을 두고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아다시피 영조는 탕평책을 실시하기는 했지만은 이십오 년이 흘러간 뒤에는 사실상은 노론일색이었단 말이지. 근데 사도세자가 어, 대리청정을 하는 십삼 년 동안 사도세자는 에, 노론보다는 소론 쪽에 더 무게를 두었어요. 그 영조가 어, 뒤에 물러 앉아 있기는 하지만은 사도세자의 일거일동에 에, 관여를 하면서 시비를, 시시비비를 에, 논하면서 어, 사도세자의 그 비행이라든가 어, 실정, 어? 이런 것들을 낱낱이 영조한테 고변을 하는 거예요. 자식이기 때문에 좀 좋은 쪽으로 어, 생각을 하려 해도 주변에서 전부 자구 세면은 그 사도세자 헐뜯는 소리만 들려오니까 그 결국은 영조도 자식을 좋지 않게 보고 어, 의심을 하게 됐어요. 이 사도세자로서도 그 의혹을 받는 에, 그런 에, 행실이 좀 여러 건이 있었어요. 에, 첫째로는 그 할머니 숙종의 계비인 인원 왕후의 그 침전 나인인 아, 빙혜라는 나인이 있었어요. 나인. 그 빙혜가 어, 얼굴이 예, 이쁘고 마음씨가 착했던지 그 할머니한테, 예, 대비한테 문안을 드리러 갈 때마다 아, 눈길을 주고 아주 그 어, 흠모를 했던 것 같아요. 대비가 사망을 해서 상중에 그 빙혜를 품고 정사를 벌인 거지. 에, 비밀로 했으면 괜찮은데 들통이 났단 말이에요. 윗전의 나인들에게 손을 대는 것은 에, 제약이죠, 제약. 어, 영조한테 꾸지람을 받고 결국은 어, 그 빙혜를 사도세자가 차지해서 후궁으로 삼아요. 미움을 받아가면서도 그 빙혜를 자기 부인으로 삼아. 그런 거로 봐서는 그 참 아버지 앞에 가서는 말도 못하고 그냥 겁에 질리고 그러면서도 이 사랑에 대해서는 참 용기가 있는 것 같아. 첫째는 그렇고, 또 두 번째는 정조 삼십일 년 사도세자가 그 대리청정을 한 지 한 육 년째 됐을 즈음인데, 그 나주 객사에 그 나라를 비방하는 그런 벽보가 아, 붙었어. 궤서, 어? 궤서가 붙어 있는데, 아, 이 벽보를 붙인 사람들이 누구냐? 아, 소론일파란 말이지. 소론일파. 그리고 이것을 또 어, 노론이 그냥 어, 넘어갈 리가 없죠. 그래서 이 소론일파를 전부 그, 에, 어, 일거에 내쫓아. 어, 그런데 이 사도세자는 이 사람들 벌 주는 데에 대해서 조금 미온적이고 어, 그 노론 세력들의 얘기를 어, 듣질 않았어요. 그 결국은 이제 에, 영조가 개입을 해가지고 어, 소론 일파가 전부 어, 일망타진이 에, 되긴 했지만, 이것도 어, 영조한테 큰 미움거리가 된 거죠. 노론들한테 약점이 되는 것이고, 또 한 번은 그 영조의 허락도 없이 잠적을 해가지고 평양을 다녀왔어요. 그 평양에 가서 한 일이 뭐냐? 아, 소론들 만나가지고 돌아왔어요. 뭐 머리도 식힐 겸 해서 갔다 아, 왔겠지만은, 그걸 또 노론 쪽에서 어, 노론의 그 사주를 받는 나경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나경원이야, 나경원. 아, 이 나경원이 지금 말한 그 평양에 가서 소론들을 만나 가지고 어, 역모를 했다. 어? 영조를 죽이고 어? 사도세자가 왕이 되려고 했다 하는 정도로 어, 그 과장하게 예? 보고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첫째는 그 웃전에 있는 나인을 겁탈해가지고 자기 예? 부인으로 삼고, 또 나주에서는 그 사도세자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그 궤서를, 비, 나라를 비방하는, 영조를 비방하는 궤서를 붙이고, 또 평양에 가서는 뭐 소론 대신들, 예? 소론의 주동자들을 만나서 뭐 역적 모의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나경원이라는 사람이 영조에 고변을 한단 말이지. 정성왕후가 죽은 후에 새로 계비로 들어온 정순왕후. 이 정순왕후는 영조가 육십육 세, 예순여섯 살에 정순왕후는 불과 열다섯 살이야.
그러니까 뭐 손녀딸 같은 그 부인하고 같이 사는 것이지. 그 정순왕후는 경주 김씨, 그리고 이제 어, 사도세자의 그 처가는 어, 풍산홍씨예요. 그, 그 같은 노론이지. 경, 이, 그 경주 김씨나 풍산홍씨나 다 같은 노론으로서 사도세자하고는 어, 좀 음, 이념, 정치적 이념이, 예? 신념이 다른 에, 그런 어, 집단이란 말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같은 노론이지만은 그 애척 간에 아주 사이가 좋지 않아. 어? 경주 김씨를 에, 등에 업은 그 정순왕후, 그리고 어, 풍산홍씨 그 사도세자의 에, 장인이나 어, 사도세자의 처, 처가, 이 풍산홍씨하고 어, 경주 김씨하고의 그 세력 다툼이 아주 대단했어요. 두 집안이 아주 어, 그 어, 원수지간이 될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았단 말이지. 그런데 이 사도세자의 그 비행, 사도세자를 끌어내리는 데는 그 정순왕후 쪽이나 또 사도세자의 처갓집, 장인은 그래도 좀 조금 온건론했지만 그 어, 장인의 동생인 홍인한, 이, 이 사람들은 아주 사도세자하고 반대적으로 나갔고, 특히 홍인한은 그 정조가 세손이 왕후에 오르는 것까지도 반대를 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보니까 이 사도세자가 참으로 그 어렸을 땐 총명하기도 하고 뭐 이랬다고 그러는데 그 주변 세력들이 이렇다 보니까 영조의 꾸지람이 보통이 아니거든. 이게 강박관념이. 우리 같은 경우도 뭐 저 직장 생활을 하는데도 어 그렇고 뭐 예, 보다 좀 힘이 강한 사람이 자꾸 찍어 누르고 그러면은 뭐 머리가 돌아가잖아요. 돌아가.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 생사여탈권을 진 영조가 자식한테 그렇게 그냥 억누르고 압박하고 그러니 그 영, 이 사도세자가 정신병이 걸렸다는 거 아니에요? 광증이. 예. 그 누구 탓이겠느냐 말이지. 그 영조의 에, 그 지나친 예? 간섭, 아, 기대감, 뭐 좌절감 이런 것도 있겠지. 그래서 사도세자가 돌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우전의 나인을 세자궁의 상궁으로 삼아서 사랑해가지고 자기 부인으로까지 만들었지만은 그 발작을 해가지고 어, 그 빙에 예? 자기 예, 후궁을 죽여버려요. 그 빙해뿐이 아니고 내시, 예? 어, 나인이라든가 얘들을 뭐 거의 백여 명을 죽였다고 그래. 백여 명을. 예, 특히 이제 사도세자는 의대증, 의대증이 생겼다고 그러는데, 의대증, 오드이자하고 띠대자. 왕이 입는, 세자가 입는 곤룡포, 어? 그 곤룡포를 입는 것을 그렇게 싫어했다고 그래요. 그 옷 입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그냥 어, 기피를 하고, 그러면 그 나인들이나 궁인들이 또 빙에, 예? 예, 후궁이 그 옷을 입히려고 아주 그냥 뭐 진땀을 뺐다는 것이지. 근데 이 사도세자는 보통 그 평복을 입었을 때는 괜찮은데 그 곤룡포만 입으면은 그냥 머리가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사적인 이 상태에 있는 거하고 곤룡포를 입으면 벌써 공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딱 그 의관을 갖춰 입고 가서 영조한테도 문안을 해야 되고 또 할머니한테도 문안을 드려야 되고 어, 대비한테 뭐 이, 이런 것이 아주 싫었던 거예요. 차라리 어디 가서 그냥 빙의하고 둘이 도망가 가지고서 살고 싶은 그런 어, 충동이었을 거예요. 그래 그 곤룡포를 입고 정사에 나가는 걸 아주 싫어해서 그냥 술 먹고 뭐 하는데 그 옷을 입히다가 나인들을 전부 죽여버리고 이랬던 것이지. 그래서 그 나경원이라, 나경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사도세자의 비행을 영조한테 고변을 했다고 했는데, 그 어머니, 생모, 사도세자의 친어머니인 영빈이 씨가 영조를 찾아가 가지고서 내 아들이지만은 정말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 아, 그러니 자식을 버려서라도 나라의 안위를 지키는 것이 옳겠다 하는 심정으로 그 아들을 죽여달라는 청을 합니다. 영조가 자기 후궁의 그 간곡한 말을 듣고 뒤주 속에 가두어서 팔 일 만에 죽게 되는 그런 비극을 가져왔는데, 그 생모 영빈이 씨도 내가 참 못할 짓을 했다. 그리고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어, 식음을 전폐하다가 죽었다고 그래요. 그 아들을 그렇게, 예? 죽였으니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없단 말이지. 예? 어머니가 어, 그 아들을 어, 죽게끔 하는데 얼마나 그 어, 모진 마음이겠어. 예, 그런데 사도세자가 그렇게 죽어갈 때 그 장인 응? 처가에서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그 말리지도 않았다고 그래요. 사도세자가 아, 그렇게 광증을 일으키고 포악하게 된 원인은, 그 원인을 제공한 것은 사실은 영조 임금이고 또 영조를 둘러싼 그 노론 세력들, 특히 정순왕후, 그리고 이제 정순왕후하고 그 소위 이제 문씨, 그 후궁이지. 이 사람들이 그 사도세자의 일거일동을 감시해가지고 영조한테 고변을 했다고 그래요. 그 홍봉한이나 홍인한이나 어? 아, 처가에서도 어, 물론이겠고. 그러니까 이 사도세자의 죽음은 결국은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광증, 어? 거의 뭐 정신의 병으로서 미추광이가 어, 되도록 그렇게 미추광이처럼 날뛰었으니까. 어. 그리고 또 그 우전의 나이를 갖다가 어, 건드린 거, 그리고 평양 가서 뭐 의심받을 짓을 했다는 거, 어? 소론들 만나고, 또 나주 어, 객사에서 소론들이, 소론들이 나라를 비방하는 그런 벽보를 붙였다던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에, 사도세자의 앞길을 망쳤다, 이렇게 봐요. 왕위에 오를 때까지는 대리청정 기간 동안에 영조의 비위를 마치고 그냥 노론 세력들한테도 그냥 뭐 예? 잘하는 척 이렇게 좀 했으면 되는데, 뭐 열다섯에 대리청정을 해가지고 십삼 년, 어? 그리고 스물일곱, 음, 스물여덟에 에, 죽은 거지. 만으로는 스물일곱이면 십삼 년 동안 한 스물여덟이면은 뭐 지금 그렇게 성숙한 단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에, 비운의 사도세자가 아, 됐다고 하네. 그 어, 사도세자의 일생을 어, 조금 살펴봤는데 좀 평범하지 못한 것 같고, 오히려 이 에, 영조는 그 사도세자가 좀 예, 성리학적인 그런 입장에서 나라를 잘 다스리는 성군이 되기를 바랬는데, 사도세자는 좀 예, 무술, 어, 무관의 기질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뜻이 맞지 않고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욕망은 있는데 그게 전부 억제되니까 어, 폭발을 해서 결국은 광폭하게 되고 어, 죽음에까지 이르렀다. 이 사도세자가 죽은 에, 그러한 에, 사건을 임오화변이라고 해요. 임오화변. 임오년에 일어난 어, 화다. 어? 아, 이래서 임오화변이라고 어, 이름을 어, 붙였네요. 아, 오늘은 어, 사도세자에 대해서 어, 조금 알아봤고, 어, 다음번에는 사도세자의 아들 어, 정조가 또 어떻게 예, 정사를 폈나 한번 어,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마치겠습니다.